요즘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의 공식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은 자기 논리에 불과합니다. 잘 산다는 것은 돈이 많다는 뜻이 아닙니다. 돈은 국민의 피땀이며 사회의 에너지입니다. 많이 가졌다면 더 큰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욕심만 내면 자연은 결국 돈을 걷어갑니다. 사기꾼을 보내기도 하고 자식이 아프기도 하고 자신이 다치기도 합니다. 갖춤 없는 욕심은 결국 파멸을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회 공부를 해야 합니다. 사기꾼도 나를 가르치기 위해 옵니다. 기복에 매이면 진짜 성장은 없습니다. 진정한 투자는 나 자신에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은행이 아니라 자기 성장에 투자해야 합니다. 내가 성장하면 좋은 인연이 함께합니다. 사회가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될 때 경제는 자연스럽게 옵니다. 부자가 되는 공식은 갖춤입니다.